어허, 예. 여러분 들리는데 뭐죠? 아, 예, 예. 그럼 지금 들리고 PD님 여기로 꽂으면 되겠네요. 예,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예. 다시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toeic 500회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오늘은 11월 30일자 김대균 토익킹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toeic 500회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11월 30일 여러분 11월 한 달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시험도 3번이나 있었고 그 시험을 또 모두 보신 분들도 계시고요. 여러분께 감사드리는데요. 이 개인정보 때문에 제가 이름을 정확하게는 몰라요. 근데 게시판 보면 이땡가님 그리고 강땡승님 이분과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인터넷에 댓글을 또 보내주신 박경자님 계십니다. 이 박경자님은 다시 할게요. 김경자인데 잘못 읽었습니다. 네, 김경자, 예. 김경자님 감사합니다. 이분들께는 개별적으로 제가 책을 친필 사인으로 해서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정확한 정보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마킹, grammarking@daum.net 여기로 이름, 주소, 전화번호, 그리고 우편번호까지, 이름, 주소, 전화번호, 우편번호까지 꼭 보내주시면은 선물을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100% 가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니까 알려주시고요. 김경자님은 이번에 770점으로 목표했던 700점 거뜬히 넘겨서 이제 결국은 700을 넘겨 770점 받았대요. 그래서 이 목표 점수를 70점 넘겨서 너무 기뻤는데 출퇴근할 때 버스 안, 지하철 안에서 전월호, 전전월호까지 열심히 하루에 3일치씩 듣고 문제를 풀어서 성과를 내서 만점까지 가겠다고 하셨는데요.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진도 진행해 나가 보겠습니다. 우리 교재 이제 더블 passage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로 보시면 164쪽이에요. 164쪽 문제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147번입니다. 다음 중 무엇이 이 정상회담에 대해서 언급되고 있지 않나? 예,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not이죠. not. 그리고 서밋. 그래서 정상회담에 언급이 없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어요. 키워드에 밑줄을 그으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 148번은 웨비나, 이 모든 웨비나는 웹 세미나 줄여서 웨비나 많이 쓰는 거 아시죠? 이 웨비나의 공통점은 무엇인가?
Have in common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Have something in common, 이게 무엇이 공통점이 있다. 이럴 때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꼭 알아두세요. 이 표현 모르시면 문제를 못 풀어요. 알았죠? 이 문제 많이 나옵니다. 공통점을 묻는데요. 이런 문제는 거시적인 문제로 전체 흐름을 잡으셔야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149번은 9월 15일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럼 이제 what 그리고 9월 15일 여기에 밑줄을 그어두시면 좋죠. 그리고 150번 보면은 미즈 터너에 대해서 암시되고 있는 거. 그러면 이 터너의 밑줄을 그어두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적극적으로 밑줄 긋고 키워드 이제 핵심을 잘 파악한 다음에 본문을 보셔야 좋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본문 다 읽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문제 읽으면 아까 이 사람 어디 나왔더라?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러면서 시간 엄청 낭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먼저 읽고 키워드에 밑줄 긋는 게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151번 보면 어떤 수업을 터너가 이끌 것 같냐? 그러면 이제 Ms. Turner, which session lead 이런 게 이제 키워드잖아요. 그런 걸 밑줄을 그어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passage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보시면 The Career Mentors Association Annual Summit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팍 지나가면 안 돼요. Annual을 기억하세요. 아, 이게 해마다 하는 회의군요. 원래 summit은 정상회담으로 유명한 단어죠. Join us this fall. 이번 가을에 우리와 함께 하세요. In Bayside Ridge에서 함께 하십시오. For our 12th Annual Summit. 우리 12회 연례 정상회담에. 아, 그래서 이게 해마다 하는 건 확실하죠. 그래서 147번을 보시면 이게 흥분하면 지는 문제입니다. 아닌 것은인데 우선 1년에 한 번 하는 거 맞죠? 그래서 A번은 오답이 됩니다. A번 하나 제끼고 이게 한 번에 안 풀려요. 계속 보셔야 됩니다. Both CMA members, 아까 CMA는 앞에 나온 The Career Mentors Association이란 말이에요. 이 회원과 and non-members are welcome. 비회원도 환영한다. 거기다 B라고 써주세요. B. 147번에 B도 지금 언급이 있죠. 그래서 non-members are allowed to attend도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계속 본문을 봐야 돼요. 아직 문제가 안 풀려요. 다 풀리려면 조금 더 읽어야 돼요. This year, 올해 the following online webinars, 다음 온라인 webinar가, 웹 세미나가 will take place, 있게 될 것입니다. In the week Leading up to the on-site event. 그래서 이제 현장 행사까지 가는 그 주간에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아, 웹 세미나로 하는구나. 그러면은 거기까지 보시면 147번에 C도 나왔죠. 그죠? It offers online webinars. 그러면은 A, B, C가 확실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정답은 D번입니다. It'll conclude with a banquet for participants. 아, 말이야 좋죠. 이 참가자들을 위한 만찬으로 마무리된다. 그랬는데 그 말이 안 나와요. 다 읽어보셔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게 틀린 걸로 정답이 됐죠. 자, 그리고 좀 거시적인 문제가 148번이라 그랬는데 각 웨비나 시간을 한번 봐주십시오. 그러면은 Navigating Career Transitions가 9시에서 11시, 그리고 Best Practices for Helping Clients Shift Careers가 또 역시 9시에서 11시. 아래 다른 그 제목의 웨비나도 전부 어때요? 9시에서 11시죠. 그럼 이거 다 2시간이네요. 2시간. 그죠? 네 개가 모두 2시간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제 또 이어서 같이 볼까요? 공통점이 뭐냐? 2시간이다. 그래서 148번이 C번. They are each 2 hours long. 이렇게 됩니다. 제가 이제 개인 관리를 또 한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이제 수능 본 친구 중에 95점, 100점 만점에 95점이면 잘하죠. 근데 시험 끝나고 자기가 자발적으로 toeic 공부 한 방에 내가 900 넘겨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과외를 받으러 왔어요. 근데 이 토익의 성격을 처음에 모르니까 한번 이제 introduction으로 쭉 알려주니까 금방 적응해서 이 두 번 이제 이 컨설팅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 보는데 여러분 자극받으라고 해드리는 말씀이요. 이 첫 시험 봤는데 점수는 아직 안 나왔어요. 바로 어제 이제 서로 같이 이제 통화를 해보고 얘기한 건데 다 풀고 15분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꾸준히 한 친구는 또 이런 또 강점이 있어요. 근데 국내파입니다. 어디 외국 갔다 온 거 아니고요. 그냥 영어를 좋아해요. 좋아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시험에 적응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런 거 있죠. 공통점. 아, 이런 게 토익에 나오는군요. 그런 거 이제 알아두고. 근데 그 친구가 근데 풀다 보면 꼭 첫 문제를 틀려요. 이 독해 같이 풀어보면 그러면 아, toeic 일기에 너 꼭 써. 나는 첫 문제에 약하다. 이런 말을 써야 이게 공개되면서 너에게 발전이 있을 거야. 이런 말을 제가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각자 그 문제의 강점을 찾아보고 약점도 찾아보고 간단한 toeic 일기를 혼자 나만 볼 수 있는 일기로 써보시는 거 좋습니다. 뭐 toeic 그 관련해서 뭐 휴대폰에 한마디씩 써도 되죠. 그죠? 나만의 그 메모장을 가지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두 문제 풀어봤습니다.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 미리 이건 제가 이제 문제를 만들어 왔고 또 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데 Navigating Career Transitions가 있고 그 다음에 Best Practices for Helping Client Shift Careers 이렇게 됐는데요. 이게 뭐냐면 고객들이 일자리를 바꾸는 것을 돕기 위한 최고의 관행, 최고의 연습 이렇게 됐죠. 요게 이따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아, 이게 좀 직업을 좀 바꾸고자 하는 사람이 들을 만한 webinar는 Navigating Career Transitions라는 거, 요거 기억을 해주세요. 알았죠? 그래서 나머지는 뭐 Building a Strong Client Network, 강력한 고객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아, 그 내용은 빼고요. 그다음 Identifying Career Gaps에서 뭐 어떤 직업의 갭을 판별해내기, 갭이라는 건 이제 차이나 간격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고 Spotting Future Trends에서 미래의 어떤 경향에 대해서 알아보기, 예, 이런 것들이 쭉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거 하나 읽어볼까요? A comprehensive look at industry development from the past 5 years. 지난 5년 동안의 종합적인 업계 발전에 대한 모습을 보는 그런 어떤 webinar죠. 그죠? 아, 그게 트렌드를 보는 거기 때문에 Spotting Future Trends라는 제목으로 이게 이제 세미나, webinar가 진행되는 거죠. 자, 그 다음 계속 보시겠습니다. Anyone registered for the full summit, 이 완벽한 summit, 정상회담을 위해 등록한, 이 여기서는 이제 모든 정상회담 다 듣겠다, 모든 웨비나 다 듣겠다, 이렇게 등록한 누구나 can attend any of the webinars, 이 웨비나 어떤 것도 다 참석할 수 있고요. For CMA members, 이 회원들에게는 attending the online sessions, 이 온라인 세션 참가비가 is free, 무료다. For non-members, 근데 비회원에게는 the fee is $20, 20달러입니다. 잘 들어봐요. Before September 15th, 바로 이 15일, 9월 15일 전에는 20달러. 그 다음에 and $25 thereafter. 그 이후에는 25달러예요. 여기서 149번이 풀립니다. 149번 같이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아, 이거 9월 15일까지는 20달러인데 그 다음 날부터는 25달러라 그랬으니까 B번 A change in pricing will take place. 그래서 이제 가격 변경이 시행될 것이다. 이게 문제로 풀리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passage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passage. 잠깐 음악 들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예, 그게 낫겠죠. 예, 그러면 예, 예. 예, 예.
아, 우리 첫 passage로 풀 수 있는 문제는 거의 다 풀었고요. 이제 연계 문제와 후반이 남아있기 때문에 첫 passage 원어민의 멋진 발음으로 들어보시죠. EBS 김대균토익킹 파트7 double passage 진행 중입니다. 이제 두 번째 passage로 가시죠. Career support 이렇게 나왔고요. Career Program Lead. 그 다음 잘 보세요. 알렉스 터너가 아까 문제에 자꾸 나왔던 이름이 이 사람입니다. 알렉시스 터너가 has been a career advisor, 이 직업 관련 조언자 이어왔습니다. For over 20 years, 20여 년 동안. 아, 이거 많이 나오죠. 150번 답의 단서가 여기 나온 건데요. 150번을 이렇게 보시면 터너에 대해서 이 사람 경력이 20년이 넘는다 그랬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바꿨었냐? She has over two decades of career advertising. 다시 읽을게요. 죄송합니다. Advising. 예.
She has over 2 decades of career advising experience에서 20년 이상의 경력 상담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 그런 경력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본문에는 for over 20 years. 근데 지금 선택지에는 over 2 decades 이렇게 paraphrasing 하는 게 파트7의 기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151번 하나 남았는데요. 이거는 이제 더 읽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 경력이 20년이 넘는 사람이다. 그렇게 나왔고 계속 본문을 보시죠. She completed a degree in sociology at Barton University. 그는 바튼 대학에서 사회학을 학위를 이수했다. 사회학 학위를 이수했다. Before establishing the Career Support Program, 직업 지원 프로그램, 경력 직원 지원 프로그램이라고 번역해도 좋아요. 경력 지원 프로그램 또는 직업 지원 프로그램을 설립하기 전에 at the Silver Creek Center에서 to schedule a meeting, 회의를 잡기 위해서 contact the program office에 연락하십시오. at 전화번호 나왔고요. 이 at 다음에는요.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또 인터넷 주소 이런 게 다 at 다음에 나오는 것도 상식이니까 알아두십시오. Ms. 터너는 will be a keynote speaker, 기조 연설자가 될 거예요. At the Career Mentors Association Summit 이곳에서. 그리고 여기 이제 Bayside Ridge in October 10월 달에 이제 이런 기조 연설자로 이 보통 연설을 할 거고요. 이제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Her area of expertise, 그녀의 그 전문 지식 분야는 is guiding individuals, 어떤 사람들, 어떤 개인을 이끄냐면 seeking a change in careers. 여기 나오네요. 그래서 직업 변경을 하고자 하는 개인들을 안내하는 것입니다. Which will be the focus of a virtual session she'll present. 이게 바로 그녀가 발표할 가상현실 수업, 바로 웨비나죠. 이 웨비나의 중심이 될 거예요. 이 virtual session 밑줄 딱 그시고 이게 웨비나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러면은 분야가 어디예요? 아까 좀 잘 읽어달라고 했던 데 있잖아요. Navigating Career Transitions. Best Practices for Helping Clients Shift Careers. Help 목적어 목적보어죠. 그래서 이제 고객들이 그 직업 변경을 하는 걸 돕기 위한 가장 좋은 어떤 실행 관행들 이런 것을 이분이 이제 전문 분야니까 하겠죠. 그게 바로 Navigating Career Transitions예요. 여러분, 이거 딱 보면 사지선다형 내기 좋게 만들었죠.
직업 지금 세미나가 4개잖아. 그죠? 이 4개, 그러니까 A, B, C, D 딱 만들어서 문제 내는 걸로 보시면 돼요. 이런 거 나오면 이거 연계 문제로 나오는구나. 이걸 아셔야 돼요. 그 정도 되면 이제 토익의 달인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151번 정답이 뭐라고요? A번 Navigating Career Transitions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passage 함께 들어볼까요? 한 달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12월에 toeic 보시는 분들은 김대균 토익킹과 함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